여러분 안녕하세요. 후니쌤입니다. 책 읽어드립니다 라고 하는 영상으로 지금 함께 해드리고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책은 화면에 보이시죠? 너와 나의 공통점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예, 창비 출판사에서 나온 책이고요. 안성훈 작가의 글과 모예진 작가의 그림을 함께 볼 수 있는 책이에요. 책을 넘겨보시면 그림도 많이 들어있고요. 만화 형태로도 제시가 되어 있어서 초등 중학년, 고학년 학생들, 중학생들도 관심이 있으면 읽어볼 수 있는 그런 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즘 사회정서 교육이 강조가 되고 있죠. 저도 2024학년도부터 교육부에서 지정하는 한국형 사회정서교육 핵심 강사 또 중앙현장지원단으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저희 도에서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들어서 이제 전국의 26년 선도교사 분들을 대상으로 강의를 하고 오기도 했는데요. 그래서 이 사회정서와 관련한 책, 나와 너의 공통점이라는 책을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네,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는 이 프로그램은 씽크와이즈라고 하는 마인드맵 프로그램인데요. 디지털 마인드맵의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쉽게 접근을 할 수 있다는 것도 함께 알아보시면 되겠네요. 자, 이 화면을 보시면서 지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와 나의 공통점 책은 엉뚱한 상상으로 하늘까지 걸어가부터 물음표가 끝없이 샘솟아까지의 33개 꼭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각각의 제목과 함께 옆에 부제를 좀 살펴보시면 끝까지 나와 누군가의 공통점을 찾아볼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제목부터가 나와 너의 공통점이잖아요. 너와 나의 공통점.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다른 사람과 다른 면도 있지만 또 공통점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과정들을 이 안에서 살펴볼 수 있게 됩니다. 공통점을 찾기 위해서 좀 먼저 제시되는 내용들을 한번 읽어보면 다른 점을 먼저 찾게 됩니다. 사람들 사이의 관계에서 나와 다른 사람이 공통점만 있지 않겠죠. 다른 점들도 많이 느끼게 되는데 그 다른 점을 중심으로 보았을 때 상대방을 공감해 줄 수 있는 그런 능력, 어디에서 얻을 수 있을까요? 바로 공통점을 찾는 데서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어디 연수나 새로운 장소에 갔을 때 처음 참석을 하게 되면 그 장소에 있는 사람들하고 친해지기 위해서 어떤 대화를 하시나요? <laughs> 공통점을 찾아보는 그런 대화 위주로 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학교는 어디 나왔냐, 고향은 어디냐, 학연, 지연, 혈연 이런 것들을 다 찾아보기도 하는데요. 이 책에서는 정말 쉽게 다른 사람과 나의 공통점을 찾아가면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쉽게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네, 이 꼭지들 쭉 모든 걸 다 소개를 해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여기에 추운 건 딱 질색이야. 요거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추운 건 딱 질색이야. 황제 펭귄과 나의 공통점인데요. 네, 요거는 어디에 있냐 하면 84쪽에 있습니다. 84쪽을 한번 열어볼게요. 자, 요거 한번 보시면 혹시 보이시나요? 네. 화면이 지금 잘 크로마키 때문에 잘 안 보이는 경우도 있는데 만화 형태로 그려져 있습니다. 잠깐 읽어 드릴게요. 남극의 겨울은 무시무시하게 추워서 대부분의 동물들이 덜 추운 곳으로 떠난대 라고 하면서 펭귄 그림을 여기에 그려놨어요. 펭귄 중에 가장 몸집이 큰 게 황제 펭귄이구나. 영하 50도에서 어떻게 살 수 있지? 이런 생각을 하는 만화 형태의 그림을 그려놨습니다. 그 옆 장면을 좀 살펴보면, 하지만 황제 펭귄들은 꿋꿋이 남극에 남아 추위를 버틴다는 거야. 나는 추운 걸 정말 못 견디겠던데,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다음에 남극에서 살면 이 정도는 갖춰야지 라고 하면서 옆에 그림으로 빽빽한 바깥 깃털, 피부 아래 두꺼운 지방층, 꽉 들어찬 솜털, 이런 그림을 아주 재미있게 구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안 입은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겨울 옷을 여러 겹 껴입은 셈이야 라고 하면서 이렇게 만화가 시작이 돼요. 이 커트가 다음 페이지, 그 다음 페이지까지도 연결이 되어 있네요. 네, 이 책은 정말 쉽게 1시간 정도면 읽어보실 수 있는 책이고요. 이 내용을 모두 화면을 통해서 보여드리면 좋겠지만 또 직접 사서 읽어보시는 것도 하나의 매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즘 아이들 마음 건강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친구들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가 그 아이들의 마음을 녹여줄 수 있는 그런 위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방학을 맞아서 아이들과 함께 이런 사회정서 관련한 활동들 그리고 책 많이 읽어보시면서 아이들의 마음 건강을 위해서 노력하는 학부모님들 그리고 선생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소개드린 너와 나의 공통점 이 책의 내용은 요 정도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책 추천을 받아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소개할 만한 책이 있다고 한다면 저에게 알려주시면 성심성의껏 작성해서 이렇게 영상 또 블로그 형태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 이 시간에 뵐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라고 말씀드리기 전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하신 분들은 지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날아라 후니쌤은 여러분의 내일을 응원합니다. 네, 오늘 소개드린 너와 나의 공통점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아이들에게 마음 건강을 위한 활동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